부산 세계박람회 홍보대사 이정재.
다행이다. 외지지 않아서. 숙소 근처에 카페도 많아갖고 공연 끝나고 늦게 와도 무섭지 않겠어. 찾았다. 여기에요. 덴바스 호텔. 굉장히 번쩍번쩍. 도착. 와, 와, 좋다. 무슨 원룸 같아요. 와, 깔끔깔끔. 밖에도 보여. 기대 안 했는데, 아, 그래. view는 기대 안 했지. 어쨌든, 네, 밖에 보이는 게 어디야? 이거 없었으면 답답했을 듯? 와, 깔끔하다.
네. 화장실이 엄청 커요. 욕조는 없지만. 예. 여기는 무슨 white and gold인가 봐요. 냉장고. 얼음, 냉동실. 되게 잠만 자기는 좋은 것 같습니다. 와, TV가 엄청 크네. 와, 좋다, 좋다. 어쨌든 마음에 듭니다. 자라. 자라도 엄청 큰 자라도 있어서 여기 막 쇼핑해야 하네. 여기 쇼핑해야겠네, 쇼핑. 와, 사람 봐. 그래도 기다린다. 3층이 어디? 아. 뭐가 맛있을까? 이렇게. 맛있겠다. 피자, 피자.
아, 저 아까까지 껌 씹고 있어. 두 개 아닌 거 그냥 두 개 아닌. 근데 이미 집에 여기다 왕창 많이 먹어.
음.
나 그거 생각해서 운동을 안 진짜 요게 같지? 아, 그런 거니? 여기 여기에 다 막혀 있더라. 그냥 안 먹는 게 아니라 싫어. 냄새가 싫어. 냄새가 싫어.
음.
나머지랑 같이 두 개 하는
맛있다.
냉면. 전부 다 생년월일로 하나씩 나오잖아. 근데 나를 대표하는 특성이 이게 저런 이분
음.
어, 색감이 더 많은 것 같아. 이거 보세요. 합장만 하고 있으면 완벽했다. 근데요? 근데 처음 했을 때, 뽑았을 때 나온 게 나는 지금의 안정기라 했잖아. 그게 행매. 응, 맞아. 우리가 딱 뭔가 본 기억이 나. 기억이 안 날 만한. 이게 왜 이래?
음.
피자를 보려고 내 친구 절대 안 먹어. 아, 진짜 나 입맛 컸으면은 이거 아, 이거 좀 불편한 것 같아. 아, 근데 피자 맛있다. 아니면 매년 주기적으로 이거 먹으러 내려와. 같이 가자. 저기에 녹수는 넣고
라면 먹는데 밥을 안 말아 먹을 수 없잖아. 밥 말아 먹고 감자칩 먹고 아이스크림 먹고 떡볶이 먹고.
약간 가구가 원래 여기 끝에다 이렇게 토돌토돌하게 놔두니까 건강한 맛이다, 확실히.
당근 주스 같아.
방금 내가 딱 그 말했어.
카페 가서
오늘 왜 이게 정치고 있어? 나 까마귀 보여. 거기서 스파게티 진짜
오, 왔다. 안녕하세요. 우와. 야, 이쁜 옷 많다. 와, 다 꺼려나? 아, 아, 예. 어, 완전 맛있어요, 완전. 여러분, 너무 맛있어요. 진짜 이게 안에 헤이즐넛 가루가 들어갔는지 진짜 맛있어요. 와. 분명 이거 먹으면 저 잠 못 자는 거 아는데 진짜 맛있어요. 크리미. 크리미 맛있어, 크리미. 오늘 막 쇼핑도 하고 막 이것저것 사 먹었는데 행복하다. 행복해. 아, 한 거.
구로 비빔면. 뭔가 순이 닮은 느낌 들어가지고 흰 고양이. 이렇게 소소하게 쇼핑을 했습니다. 와, 아까랑 또 다른 분위기. 역시 밤에 더 활기를 차는 것 같아. 오늘 너무 쇼핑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laughs> 진짜 하나를 집으니까 계속 집는 거예요. 엄청 많이 집었어요, 진짜. 이제 곱도리탕을 먹으러 가야겠어요. 좀 배불러서 안 먹으려 했는데 먹어야 될 것 같아. 곱도리탕을 먹으러 갑니다. 곱도리. 돈 있다가 수제비랑 먼저 건져 먹으래요. 이거랑 곱도리탕. 와우. 와, 수제비도 있고. 아, 진짜 완전 푸짐해요. 나 이거 혼자 다 먹을 수 없겠지만 어쨌든 맛있겠다. 와, 매콤. 먼저 먹으라는데 이게 수제비인가 보다. 이게 수제비인가 보다.
이렇게 싸먹으면 맛있다고. 와. 너무 맛있다.
너무 만족해가지고.
배불러. 진짜 많이 먹었어요. 배불러, 배불러. 알딸딸하기도 하고. 근데 진짜 맛있었어요. <laughs> 양이 많아서 그렇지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뭐가 맛있지? 피스타치오. 맛있겠다. 앉아서 먹고 싶은데 자리가 없어가지고 그냥 갖고 나왔어요. 롯데가. 쌀이 진짜 맛있어요. 알갱이가 있고 쌀이 진짜 맛있어요. 근데 피스타치오 맛이 되게 진짜 특이하고. 맛있는데 진짜 너무 와, 진짜 피스타치오 먹을수록 맛있어요. 진짜. 와, 피스타치오랑 진짜 쌀은 꼭 드셔야 됩니다. 이거 쏠. 와, 추천, 추천. 하나 갖고 둘이 먹어도 돼요. 양 진짜 많아요, 이것도. 아, 여기 서면 지하상가도 엄청 넓네요. 와, 진짜 여기도 어마어마한 쇼핑 상가예요. 엄청 예쁘다. 와, 엄청 예쁘다. 와. 와. 와.
아이고. 짠, 여러분. 이제 씻고 집에 왔습니다. 와, 오늘 진짜 완전 오늘 저의 나의 날이었다. 불이 왜 이렇게 어둡냐? 불이 되게 어둡네. 아, 진짜 오늘 완전 나의 날이었다. <laughs> 아니, 여기 왔는데 여기 전포거리에 이렇게 소품샵이 많은 줄 몰랐어요. 저는 그냥 카페거리만 알고 왔거든요. 근데 제가 완전 저의 방앗간들이 다 줄지어서 있더라고요. 정신을 못 차려가지고 별거 별거 진짜 다 샀어요, 오늘. 아까 전에 카페에서 소개해드린 거 말고 또 오는 길에 또 다른 소품샵이 <laughs> 하나를 집으니까 그 다음부터 지갑이 계속 열려. 그래서 또 막 이것저것 진짜 자잘구리한 거, 진짜 소소한 거 진짜 되게 많이 사왔어요. 이게 잠옷 샀어요. 오다가 완전 보돌보돌 너무 부드러워서 샀어요. 너무 귀여워. 2만 원 줬어요. 2만 원. 너무 이쁘죠? 아까 구제샵에서 산, 원래 이거 65,000원인데 제가 조금만 깎아달라고 그래가지고 55,000원에 샀어요. 색깔이 빈티지한 색깔. 이쁘죠? 이것도 이게 길어요. 어때요? 완전 잘 샀어. 완전 꽂혔던 포스터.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거? 엽서. 너무 귀엽죠? 뭔가 위로랑 힘이 돼주는 문구들이 많아서 이 엽서도 하나 샀습니다. 잘 될 거라는 부적, 웃음이 많아지는 부적, 쫙 넘어가도 잘 될 거라는 부적. 귀엽죠? 근데 부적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귀요미 스티커, 안경 닦기인데요. 이렇게 바다 윤슬이 이렇게 있는 안경 닦기여가지고. 여러분, 별거 아닌데 돈 많이 썼어요. <laughs> 진짜. 그렇답니다, 여러분. 오늘 부산 와가지고 진짜 뭔가 전 되게 한가할 줄 알았거든요, 사실. 근데 밥 먹고 길거리를 봤는데 구경할 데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정말 되게 재밌게 혼자 나름 힐링하면서 쇼핑도 하고 맛있는 밥도 먹고 즐겁게 보냈습니다. 사실 이제 목적은 내일 이제 뮤지컬 보는 게 저의 목적인데, 기대된다. 하지만 기대를 하지 않겠다. <laughs> 사실 그냥 내일은 또 제 생일이니까 또 맛있는 거 맛있게 먹고 또 뮤지컬도 재밌게 보고 그런 하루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전 이제 잘게요. 안녕.